MBC 뉴스데스크가 단독으로 방영한 빈예서의 기적 특집은 단순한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어 시청자와 언론 모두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다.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시청률이 급상승하며 순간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는 곧바로 지상파 삼 사의 관심을 끌면서 기존 방송 지형을 흔드는 파장을 일으켰다. 빈예서라는 이름이 시청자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화제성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고, 다양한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관련 영상과 기사, 팬덤 활동이 폭발적으로 확산되면서 프로그램 자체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중심축으로 떠올랐다. 이 과정에서 TV조선 내부는 예기치 못한 긴장감에 휩싸였다. 내부 관계자들에게는 일종의 경고 메시지가 전달되었고, 제작진과 경영진 사이에서는 향후 대응 전략과 프로그램 편성 방향에 대한 논의가 급박하게 이어졌다. 일부 관계자는 이 정도 반응은 예상치 못했다라며 놀라움을 숨기지 못했으며, 다른 관계자들은 경쟁사 프로그램의 움직임까지 면밀히 관찰하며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해 분주한 상황이다. 시청자들의 반응 역시 단순한 시청률 상승에 그치지 않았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빈예서와 관련된 댓글, 팬아트, 패러디 영상 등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방송 내용에 대한 분석과 해석이 이어지면서 프로그램 자체가 사회적 담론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빈예서의 이야기가 담긴 특집은 개인의 도전과 성장, 기적적인 성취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시청자들의 감정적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프로그램을 단순한 오락 콘텐츠가 아닌 감동과 영감을 전달하는 매체로 격상시키는 역할을 했다. 방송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를 두고 한 개인의 영향력이 방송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중요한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그만큼 빈예서 파워는 단순한 화제성에 머무르지 않고 방송 제작, 편성, 마케팅 전략까지 바꾸는 결정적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한국 방송계의 새로운 트렌드와 변화를 예고한다는 분석이다. 실제로 경쟁사 프로그램들은 즉각적으로 편성 전략을 조정하거나 콘텐츠 강화에 나섰고, 시청률 경쟁은 한층 더 치열해지는 양상이다. 한편 MBC 뉴스데스크 제작진은 특집 방송 이후에도 추가 인터뷰와 심층 취재를 진행하며 빈예서의 스토리를 다각도로 조명하고 있다. 시청자들은 방송 이후에도 빈예서 관련 콘텐츠를 소비하고 공유하며 단순한 시청자에서 팬덤으로 전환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이는 미디어 소비의 패턴 자체를 변화시키는 현상으로 평가되며 특히 젊은 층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다.
또한 이번 특집은 방송사 내부뿐 아니라 광고주와 마케팅 업계에도 영향을 미쳤다. 빈예서가 출연한 프로그램의 높은 시청률과 사회적 반향은 광고 전략에도 변화를 가져왔고, 특정 브랜드와의 협업이나 피피엘, 간접 광고, 활용 방안이 재검토되는 계기가 되었다. 전문가들은 이를 콘텐츠와 개인 브랜드가 결합할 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라고 분석하며 앞으로 방송과 마케팅의 경계가 더욱 모호해질 것이라고 전망한다. 한편 방송 이후에도 TV조선 내부에서는 긴장감이 이어지고 있다. 경고 메시지의 의미는 단순히 시청률 경쟁만이 아니라 향후 방송 정책, 인력 배치, 콘텐츠 기획에도 영향을 미치는 경고였으며 일부 관계자들은 이번 사건을 교훈 삼아 새로운 전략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는 방송업계 전반에 경각심을 주는 동시에 콘텐츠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결국 빈예서의 기적 특집은 단순히 한 번의 방송 이벤트를 넘어 한국 방송계의 구조와 시청자 패턴, 콘텐츠 전략 전반에 걸쳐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사례로 기록될 전망이다. 앞으로 빈예서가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와 방송사들이 이에 대응하는 방식, 시청자들의 열광과 참여가 결합해 만들어질 다음 변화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미디어 업계와 시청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번 특집 방송은 단순한 시청률 기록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MBC 뉴스데스크가 조명한 빈예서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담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도전과 극복, 그리고 희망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특히 방송에서 소개된 빈예서의 성장 과정과 극적인 성취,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보여준 진솔함은 많은 시청자들이 감정적으로 몰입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했다. 이러한 감정적 몰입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시청자가 프로그램과 개인, 그리고 관련 콘텐츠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상에서는 빈예서 관련 콘텐츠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팬들은 방송 장면을 캡처하거나 편집하여 공유하고 빈예서를 주제로 한 밈, 밈과 패러디 영상, 글을 제작하며 확산시켰다. 일부 팬들은 방송에서 다루지 못한 이야기나 뒷이야기를 직접 조사하고 공유하며 자발적인 이 차 콘텐츠 생산을 통해 빈예서 현상을 더욱 확장시키고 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시청자 참여형 콘텐츠 문화로까지 연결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방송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한 개인의 영향력이 방송 전체를 흔들 수 있는 강력한 사례라고 평가하고 있다.
그동안 방송사는 시청률 확보를 위해 유명 연예인이나 기존 스타 중심으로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경향이 강했지만 이번 특집은 신예 개인의 진솔한 이야기와 스토리텔링만으로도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이는 향후 방송 콘텐츠 기획에서 인물 중심 스토리텔링의 중요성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한편 TV조선 내부의 긴장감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태다. 경고 메시지는 단순한 시청률 경쟁에 대한 경고가 아니라 내부적으로 향후 프로그램 기획과 제작 방향에 대한 재검토를 요구하는 신호로 해석된다. 일부 내부 관계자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경쟁사 대비 차별화된 콘텐츠 개발과 시청자 분석, 마케팅 전략 강화 등 다각적 대응책을 논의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 방송업계 전반의 긴장감과 동시에 새로운 도전 과제를 제시하고 있다. 광고 및 마케팅 업계 역시 이번 특집 방송의 영향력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방송 직후 빈예서 관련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과 사회적 반향은 브랜드 마케팅과 협업 전략에도 영향을 미쳤으며 일부 기업은 빈예서와 연계한 피플이나 캠페인 기획을 검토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를 콘텐츠와 개인 브랜드가 결합했을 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라고 분석하며 향후 방송과 광고, 마케팅의 경계가 더욱 모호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또한 이번 특집은 시청자 참여형 미디어 소비 패턴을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될 수 있다. 방송 이후 시청자들은 단순히 시청에 그치지 않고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공유하며 관련 분석과 리뷰를 작성하고 온라인 팬덤 활동에 참여한다. 이러한 흐름은 기존의 수동적 시청 패턴에서 벗어나 적극적 참여와 공유를 통한 공동 창작과 경험의 확산으로 이어진다. 이는 방송사에게 단순한 시청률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며 향후 프로그램 기획과 마케팅 전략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빈예서 개인에게도 이번 방송은 큰 전환점이 되고 있다. 방송 이후 여러 인터뷰와 미디어 노출을 통해 빈예서는 자신의 메시지와 가치를 더욱 넓은 층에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으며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긍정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방송 한 편이 만들어낸 화제성을 넘어 개인 브랜드와 사회적 메시지가 결합한 강력한 영향력으로 평가될 수 있다. 결국 이번 빈예서의 기적 특집은 단순히 방송사 간 경쟁이나 화제성을 넘어서 한국 방송계 전체의 중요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시청자, 제작진, 광고주, 그리고 방송사 내부 모두가 이번 사건을 통해 콘텐츠 전략과 미디어 환경을 재검토하게 되었으며 이는 앞으로의 방송계 트렌드와 시청자 참여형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